랍비, 종교 행사와 각종 의식을 주재하는 등 신의 가르침을 전하고 율법을 지키는 유대교의 사제입니다. 프레드 눌란더는 그러한 랍비 중 한 명이었습니다. 1963년에 미국 트리니티 대학교를 졸업한 뒤 랍비의 보조 역할을 수행하던 그는 뉴저지주 체리힐에 샬롬 유대인 사원을 설립했습니다. 지역사회에 봉사하며 랍비의 본분에 충실했던 그가 1998년 체포됩니다. 1급 살인 청탁 혐의였습니다. 사건은 그가 체포되기 4년 전인 1994년 11월 1일에 발생했습니다. 사원에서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프레드는 집안에서 사망해 있는 아내 캐롤 눌란더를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에게 프레드는 평소 많은 현금을 갖고 다니던 아내를 강도가 노리고 범행을 저지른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캐롤을 살펴보며 프레드와 이야기를 나눈 경찰은 몇 가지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캐롤은 응접실에 피를 흘린 상태로 쓰러져 있었는데 프레드의 옷에는 전혀 혈흔 자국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쓰러져 있는 그녀를 발견하고 확인을 하러 가까이 다가갔다면 어떤 식으로든 그의 옷에 혈흔이 묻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던 겁니다. 자신의 아내가 다른 사유로 인해 쓰러졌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확인도 안 하고 강도살인 사건이라 단정지으며 신고한 그를 경찰은 수상하게 여겼습니다. 사건이 발생했을 시기에 그가 합창 연습에 참석했던 것도 이상했습니다. 사원에서 주기적으로 열리는 합창 연습을 프레드는 젊은 신도들에게 맡기며 평소 참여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의 행동은 마치 사건이 미리 일어날 것을 알고 알리바이를 만드는 듯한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의심하는 경찰에게 당일 아내와 전화통화를 하며 사랑한다는 말까지 건넸던 자신을 의심하지 말라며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프레드의 아들이 사건 발생 이틀 전 프레드가 캐롤에게 결혼 생활은 끝났다라고 말하며 크게 다투는 것을 보았다는 증언과 프레드의 딸이 사건 당일 캐롤과 통화했는데 프레드가 보낸 배달부가 지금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다며 투덜거렸다는 증언 때문에 프레드는 더욱 의심받게 됩니다. 사건 발생 당시 프레드가 사원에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경찰은 그가 누군가에게 살인 청탁을 의뢰했다 생각했습니다. 프레드가 라디오 진행자인 일레인 손치니와 2년간 바람을 피웠다는 것이 밝혀졌고 살인 청탁 혐의로 지속적으로 구설수에 오르자 1995년에 그는 랍비직을 사임했습니다. 이러한 여러 정황 증거로 1998년에 그는 체포되기도 했으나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고 경찰은 그와 연관이 있던 인물들을 지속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러던 중 2000년 5월에 자신들이 프레드의 청탁으로 캐롤을 살해했다고 말하는 두 남성이 나타납니다. 사립탐정인 레너드 제노프와 그의 지인인 폴 마이클 다니엘스는 프레드가 자신들에게 18,000달러를 주며 살인을 청탁했다고 자백했습니다. 그들의 자백으로 결국 프레드는 다시 체포됐고 재판대에 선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Thou shalt not follow the multitude to pursue evil. I know what no one else in this room knows. I and I alone know that I am innocent.
그의 이야기를 들은 캐롤의 오빠 에드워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During the ensuing 8 years, you acted in a manner so repulsive that words cannot begin to describe the type of person that you became. You are a murderer. You are a liar, a coward, a cheat. You dishonored Carol.
검사는 프레드가 바람을 피우다 들통났고 이혼할 위기에 놓이자 자신의 사회적 지위가 실추될까 두려워 살인을 청탁했다 주장했습니다. 처음 1심에서 그는 사형을 선고받았으나 2003년 1월 15일에 열린 2심에서 30년형으로 감형됩니다. 살인 청탁을 받았던 레너드는 징역 10에서 30년형을, 직접 살인을 저지른 폴은 25에서 50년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수감 후 프레드는 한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얼마나 화가 나고 억울한지 당신은 전혀 모른다며 여전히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지금 뉴저지 주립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프레드는 89세가 되는 2030년이 되어야 밖으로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유대교의 율법서인 토라와 유태인 사상의 집대성이라 할 수 있는 탈무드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우상숭배, 간음, 살인, 비방은 극악무도하며 큰 화를 불러올 네 가지 죄악이다. 목숨을 잃게 될지언정 살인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 다른 이의 피도 나의 피만큼 붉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신의 가르침을 전하고 율법을 지켜야 할 랍비였던 그는 영원히 신과 마주하지 못하며 차디찬 감옥에서 자신의 죗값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